아, 오늘은 이제 우리가 설 연휴 가운데 있지만 또한 복된 주일로요 우리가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야 해서 주님 앞에 믿음으로 나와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크고 놀라운 은혜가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이 시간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피난처이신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심을 고백할 때에 참으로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요 요새가 되어주시며 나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임을 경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먼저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큰 소리로 따라할까요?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 할렐루야. 여러분, 항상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피난처라는 것을 알아요. 아는데 문제는 뭐예요? 내게 하나님이 피난처 된다. 나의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 되신다. 내 신앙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 믿음이 좋냐 나쁘냐 그런 거 따지지 마세요. 내 믿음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내가 내 삶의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을 정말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신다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느냐를 우리 하나님 보기를 원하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의 삶 가운데에 어떤 사람의 믿음이 중요하냐, 그게 아니라 바로 나의 믿음이 가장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나에게 집중하고 계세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내게 다가오시는 하나님, 나를 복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나의 피난처가 되시겠다 약속하시며 함께해 주시는 그 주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구절 말씀 같이요, 시작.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에도 우리의 고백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이십니다라고 고백되어지기를 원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런 고백은 어떻게 일어납니까? 지식적으로 일어날 수가 없지요. 우리가 안다고 고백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 삶으로 체득되었을 때에, 내가 실패 가운데, 절망 가운데, 좌절 가운데 있을 때에 정말로 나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신 그 하나님을 만날 때에 비로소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고백하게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의 삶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시고 나의 보호자가 되어주시며 나의 인도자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무엇으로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우리는 사실 광야 가운데 있던 인생 가운데에 내몰려질 때에 비로소 하나님을 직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치 온실 속에 있는 화초는요, 그저 주어지는 양분과 그 모든 환경 속에서 잘 자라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광야 가운데 여러분 세상의 그러한 노지에 있는 화초들을 보세요. 그 어려운 환경, 정말로 힘든 과정을 거쳐내면서 어떻게든 꽃을 피워내기 위해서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방금 노래 찬양하였듯이 오 신실하신 하나님, 정말로 신실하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 주실 때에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모른다 하지 아니하시고 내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에 친히 오셔서 나를 위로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찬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이 절에서 그와 같이 고백하지요. 우리 이 절 같이요. 시작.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바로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믿고 의지하는 참된 의뢰하는 하나님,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 내가 신실하게 믿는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고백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지켜주신다 약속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어서 우리 본문 십 절 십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아멘. 주신 말씀 따라할까요? 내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눈동자처럼 지켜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인생길에 언제나 좋은 것만 있다면 우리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는 뭐라고 고백하겠어요? 그럴 수가 없지요. 어려움을 만날 때에 비로소 그 어려움 가운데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주님 앞에 간구할 때 우리 하나님 그 어려움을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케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 고백하게 되어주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면 우리는 다른 데 가서 찾을 게 아니에요. 바로 오늘 이와 같이 우리가 그동안 삼 년여 세월이 넘도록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얼마나 이 전염병으로 고통을 겪었습니까? 심지어 우리의 생업이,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삶이 너무나도 어려운 상황 가운데 거하였어요. 그래서 도대체 언제 끝나느냐? 코로나의 종식이 도대체 오기는 오느냐라고 우리는 기대를 저버릴 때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렇게 세월이 지나 이천이십사 년도를 감격스럽게 맞이하면서 또 이렇게 명절을 앞에 두고 우리가 친인척들을 만나며 또 자유롭게 왕래하며 기쁨의 시간들을 보내며 자유롭게 예배할 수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 우리를 지켜 인도하여 주셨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요, 이와 같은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전염병에서 건져주시고, 할렐루야. 오늘 본문 이 절에 삼 절에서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정말 우리를 즉 사냥꾼의 올무에서 심한 전염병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신다라고 믿는 자에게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 있고요, 내 형편과 환경이 어려울지라도 주님을 의지하는 귀한 삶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왜요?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도 않아요. 여러분, 오늘 사실 명절에 이 연휴 기간이기 때문에 주일날 안 나와도 뭐라고 안 해요. <laughs> 예, 아, 다 그런가 보다, 뭐 어디 갔나 보다, 이렇게 넘어갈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래도 저는 여러분 다 출결 파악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하나님은 우리의 안고섬을 아시는 하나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모든 마음의 중심까지도 꿰뚫어 보시는 줄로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하나님 앞에 우리는 속일 수도 없고요, 핑계댈 수도 없고요, 변명할 수도 없는 거예요. 방금 우리 장로님 기도하였듯이 우리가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지 이 시간을 귀히 여기고 함께 믿음으로 나와 예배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앙의 고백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칠 절에 쓴 것과 같이 고백하지요. 우리 칠 절 말씀 같이요. 시작. 천명이 내 왼쪽에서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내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얼마나 좋아요. 천명이 내 왼쪽에서 넘어지고 만 명이 내 오른쪽에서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재앙은 우리에게 넘보지 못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듯이 이제 출애굽할 때에 바로의 그 교만함을 꺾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열 가지의 재앙을 허락하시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열 가지 재앙 가운데 가장 큰 재앙이 무엇입니까? 마지막 바로 장자의 죽음입니다. 이 장자의 죽음을 통하여서 애굽에 사는 모든 사람들, 심지어 바로의 아들까지도 이제 죽게 되었습니다. 어둠의 영이 지나갈 때에 다 생명들이, 첫 장자들이 다 죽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구원하셨다고요? 바로 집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자들에게는 그 어둠의 영이 지나가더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는 어떠한 재앙이 와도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쫓겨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신앙의 고백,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해 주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해 주신다는 믿음은 바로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 되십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언제나 내 중심이 아니에요. 나를 바라볼 때 누가 소망이 있겠어요? 오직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하나님을 눈을 들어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바로 두 번째로 나의 사랑의 대상이신 하나님이 된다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본문 십사 절 같이요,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나와 그, 이러한 인칭의 변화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나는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지요. 그러면 그는 누굽니까? 바로 저와 여러분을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댁에 돌아가셔서 십사 절로 십육 절에 나와 그가 너무너무 많이 나오는데 거기에다가 하나님을 넣고요, 그에다가 자기의 이름을 넣어서 읽어보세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믿음의 고백을 하기를 원하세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한다고, 내가 하나님께 피한다고. 아멘을 우리 성장님만 마지막에 하셔가지고, 네. 다른 교회 분들이 오늘 다 오셨나요? 네. 할렐루야. 네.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가 되어주실 뿐만 아니라 나의 믿음의 고백을 받으시길 원하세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에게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말로만이라도 하더라. 물론 말로만 하면 안 되겠지요. 네, 마음을 담아서 고백해야 되지만 그래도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부모들이 그래 그래 내 자식들 하면서 사랑해 주지 않겠어요? 여러분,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마다 나의 사랑하시는 하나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하나님 정말로 사랑해요 고백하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에서 뭐라 말씀하셔요? 이십이 장 삼십칠 절 다 같이요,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아멘. 여러분, 과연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사랑할 수가 있나요? 없어요. 없지요. 왜요? 우리는 항상 하나님보다 더 나를 더 사랑할 때가 많고요. 하나님보다도 돈을 사랑할 때가 많고요. 하나님보다도 세상을 더 사랑하려 할 때가 많습니다. 우리가 그와 같이 연약하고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세요. 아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보다 더 사랑한 것들이 많았는데 하나님보다 더 내를 더 사랑하였고 하나님보다 더 세상을 사랑했고 하나님보다 더 우상을 더 사랑하였지만 이제 주님 앞에 다시 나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주님 앞에 눈물로 나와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자들을 우리 하나님은 똥이 서에서 먼 것처럼 죄가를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참으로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때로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아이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나가요? 내가 지은 죄가 많은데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떻게 면목이 없어요? 이런 말 한 분들이 있어요. 참, 예, 잘 말씀하십니다. 네, 참 체면 있게 말씀하세요. 그러나 그렇게 따지다가 언감생실 언제 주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겠어요? 여러분, 때로는요, 우리가 주님 앞에 정말 예, 낫두꺼비가 이렇게 <laughs> 좀 두꺼워질 필요가 있어요. 때로는 하나님 다 아시지만, 아이고 하나님, 내가 이렇게 무지몽매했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 의지하지 못했네요 하면서 때로는 주님 앞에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은 어련히 알아서 우리를 사랑해 주신 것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한다 고백할 뿐만 아니라 믿음의 삶으로 나아갈 때, 결단할 때, 회개할 때, 주님 앞에 통회 자복할 때 우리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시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요, 먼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우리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하나님 우리를 시험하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시험하셨고요, 또 요셉도 시험하셨고요, 많은 믿음의 선진들을 시험하셨던 것입니다. 왜요? 그래야 변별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정말로 믿음의 행위를 하는지, 정말 하나님을 선택하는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지를 바라보시길 원하시더라는 것입니다. 요즘 우리가 새벽에 계속해서 룻기의 강해를 합니다. 얼마나 날마다 새로운 말씀들이 우리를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 룻기는 우리가 잘 알듯이 정말로 그들이 베들레헴에 흉년이 들었을 때 많은 유대인들이 고통을, 고난을 겪을 때에 엘리멜렉의 집안은 온 모든 땅과 재산을 다 팔아다가 이제 이방 땅으로 도망을 가버린 것입니다. 한마디로 더 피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피하지 아니하고 세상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의 결과는 뭐예요? 죽음밖에 없어요. 절망밖에 없어요. 고통밖에 없어요. 그런데 나오미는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돌이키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오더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나의 피난처이십니다라고 고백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그의 연약함이 드러나게 되어 있죠. 세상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쯔쯔쯔 하지 않겠어요? 그래, 잘 됐다. 하나님을 잘 믿어야 되는데 너희들이 네 맘대로 살더니 잘 망했구나, 이런 소리 듣지 않겠어요? 그래서 나오미는 그의 이름의 뜻이 기쁨인데요, 이제 나를 더 이상 기쁨이라는 나오미로 부르지 마라. 나를 괴로움이라고 하는 마라라고 불러라고 이렇게 자신의 수모와 멸시를 감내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가 고통 가운데에 절망 가운데 있더라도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그에게는요, 룻이라고 하는 귀한 자부가 따라오더라는 거예요. 어머니의 신앙을 바라보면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입니다 고백하는 그 신앙의 룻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 장에 들어가서 놀라운 말씀을 보게 되지요. 우연히 밭에 가서 이삭을 줍는데 그 밭이 뭐예요? 바로 기업 물을 자 친족 가운데에 그의 가정을 건사해 줄 보아스의 집에 밭에 들어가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연이라고 말하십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말해요. 아이고 럭키하구나, 아이고 운이 좋구나, 아이고 재수가 좋구나. 여러분, 과연 그런가요? 아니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사고를 다 아시고 우리의 안고섬을 다 아시고 우리의 모든 한, 모든 기도의 제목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그 길로 걸어가도록 역사해 주셨다는 거죠. 룻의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유력한 보아스를 만나게 하시고 또한 그로 말미암아서 놀라운 역사, 바로 누굽니까? 다윗의 증조 할머니가 되는 축복을 룻에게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 내 생각을 뛰어넘으시고 내 삶을 뛰어넘으셔서 언제나 우리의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셔서 우리의 갈 길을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그 하나님께 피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그 하나님, 바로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나의 간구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으로 고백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요, 나의 피난처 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 행위의 모습, 바로 기도의 모습으로 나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 십오 절 십육 절 같이요. 시작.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좀 전에 제가 뭐라 했다고요? 여기에서 십사 절 십육 절에는 나와 그라는 인칭이 많이 나오는데 나는 누구요? 하나님이요. 그는 누구요? 나요. 그럼 꼭 자기 이름을 넣어보셔서 댁에 돌아가셔서 십사 절로 십육 절 한번 읊어보시고 고백해 보세요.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제가 여기다 제 성경에다가 표시를 어디다, 어디다 해놨노? 네. 옛날에 어떤 분, 예, 전에 교회 있을 때 칠순잔치 할 때 제가 이 말씀으로, 예, 그에다가 집사님, 집사님 이름을 넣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하니까는 읽다 말고 그냥 눈물을 철철 흐르시더라고요. 칠순이 되어서 참 이렇게 그때 당시 제가 부목사였으니까요. 부목사 가정을 이렇게 부목사를, 어, 이렇게 초대해서 함께 이제 큰 잔치는 아니에요. 가정에서 예배하는데 목사님, 목사님 복된 말씀 주세요. 그때 제가 이 시편 구십일 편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읽으면서 집사님 여기에다 그에다가 집사님 이름 넣고 한번 쭉 읽어보실래요? 한번 한 기억이 나고요. 그게 저는 참 잊혀지지가 않아요.
그 집사님이 교회 안에서 큰 일을 하신 분은 아니에요. 그러나 연세가 많으시지만 이제 뭐 칠십 많지도 않으셨죠. 한 십여 년 전에 그렇게 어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믿음으로 살려고 애쓰는 그분의 자녀들도 없어요. 혼자 외롭게 에, 목사님 오셔서 좀 예배 드려주세요 할 때 제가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 나누며 눈물 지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들은 나를 알아주지 않고 내가 정말로 내 자녀들 하나 건사하지 못한 연약한 삶을 살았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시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내가 너의 피난처가 된다, 내가 너의 바위가 된다, 요새가 되어준다, 나를 의지해라, 내게 기도하라, 내가 다 들어주겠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오늘도 믿음으로 바라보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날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세상 사람 만나기 전에 하나님 먼저 만나시라는 거예요. 뭐 하라는 소리예요? 새벽기도 나오라는 소리예요. 세상 일 하기 전에 하나님 일 하라는 거예요. 뭐예요? 새벽기도 하라는 소리예요. 여러분, 꼭 우리가 교회 새벽 시간에 다섯 시에 교회에 나오실 수 없을지라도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일터 가운데, 학업 가운데에 새벽의 시간을 깨우시고 그 자리에서 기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복된 하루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우리는요 내 모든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에게 우리 주님 복 주신다 말씀하세요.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은 말씀하지요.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울 힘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여기서 말하는 귀인이 뭐래요? 여러분, 우리에게 도와주는 사람, 내가 정말 의지할 만한 그런 능력 있는 힘 있는 사람을 말하죠. 성경은 그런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체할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의 힘이 되시는 하나님, 나의 능력이 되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도움을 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 산상수훈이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이 땅에서 살아갈 것인가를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신 말씀 아닙니까? 그 가운데는요 주기도문도 있고요, 바른 기도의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아요. 바로 그게 마태복음 오 장에서 칠 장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특별히 이 구절 가운데 칠 장에 들어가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모습들을 빠르게 가르쳐주는 말씀이 나오지요. 우리 칠 절 팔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언제 구할지, 언제 찾을지, 언제 열릴지를 몰라요. 그저 내가 해야 될 것은 구하는 것이요, 찾는 것이요, 문 두드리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우리에게 필요를 따라서 가장 좋은 것으로 얻게 해 주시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요, 내 때에 내 방법으로 내 원하는 대로 해달라고 기도할 때가 많아요. 그건 기도가 아니죠. 그것은 세상에서 하는 일반 종교에서 하는 비나이다 비나이다 똑같지요. 정한수를 떠다 놓고 새벽에 목욕 재개하고 천지신명께 비나이다 똑같지요. 여러분, 그게 우리는 하나님과의 차별점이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 앞에 내가 구체적으로 이것 달라 저것 달라 하지 않아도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하나님, 나 같은 죄인을 불쌍히 주시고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내 모든 형편과 환경을 아시고 앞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요, 절대로 낙심하거나 원망하거나 절망하지 말라는 거예요. 원수 마귀는 항상 그것들로 우리를 쳐서 넘어뜨리고 있어요. 죄송해요. 여러분, 오늘 제가 목이 웬일로 이렇게 확 튀었는지 첫 찬양할 때 그냥 내리 그냥 높은 미까지 했어요. 그럴 때 목이 아파 죽겠네요. 네. 사람은 항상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두 번째 찬양할 때 절대로 큰 소리 안 나옵니다, 여러분. 네. 그러나 목소리가 나올 때 목 놓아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을 하나님은 아셔요. 사랑하는 성도들은 내 목 애껴가면서 언제 주의 종으로 목사로 설교자로 하나님이 세우시겠어요? 내 이 자리가 마지막 자는 서른 살이다. 그 마음 가지고. 그렇다고 다음 주에 안 나오는 거 아닙니다. 다음 주에 목사님 딴 데 가시나? <laughs> 예, 말씀 가는 절대로 안 되고요. 예. 항상 그런 마음으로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시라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그럴 때가 있어요. 아이고 목사님 목 좀 애끼시라요. 예, 애껴야지요. 그럼 제가 애낀다고 애껴집니까? 하나님이 어련히 알아서 야야 신목사야 너 목 좀 내가 낫게 해줘야 되겠다. 아이고 내가 진짜 네 안 낫게 하면 큰일 나겠다. 하나님 그렇게 하셔라도 하나님 손해보시면 안 되니까 낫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그 믿음이 있어요. 방우리 박장님 잘못 기도하셨어요. 아니 제가 무슨 의사를 의지하지 않고 기도만 합니까? 아니에요. 저 열심히 병원 다닙니다. 근데 돈이 없다 보니까 매주 가지는 못하고 <laughs> 의사한테는 제가 좀 약간 이렇게 불만 섞인 환자일 거예요. 제때제때 와서 빨리빨리 나을 생각을 안 하고 돈 없다니까요. 네. 하지만 하나님은 그 연약함을 아시고 우리 하나님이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 낫게 하시는 하나님. 지난주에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치유의 기적을 체험하는 자 누구라고요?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내 지금 이 혈루증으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드러나게 되는데 돌 맞아 죽더라도 예수님 옷자락을 만지겠노라 믿음으로 나아갈 때 자신을 드러내세요. 연약함을 드러내세요. 하나님만 의지한다고 고백하세요. 그런 자에게 하나님이 기적을, 능력을, 치유를, 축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이 시간 정말 설 연휴라니까요. 그냥 배때지 따따, <laughs> 죄송합니다. 따따 그냥 에, 에, 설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제가 그래서 주보도 백 장만 못 만들고 네, 어, 아껴야 되니까 한 칠십여 장 만들었는데 주보 좀 부족하지 않았나요? 네, 얼마나 항상 목사만 믿음이 없어요. 네. <laughs> 이렇게 많이들 오셔서 함께 예배하는 그 모습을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은혜 가운데 기뻐하여 주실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 오늘 말씀처럼, 오늘 말씀 뭐라 하세요? 우리 시편 백사십육 편 오 절입니다. 같이요, 시작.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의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할렐루야. 여기에서 중요한 단어가 나옵니다. 뭐 같아요? 자기예요, 자기. 내 하나님으로 믿는 자에게, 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에게, 내 하나님을 도움을 주시라고 고백하는 자에게 힘이 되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내가 하나님의 치유를 받고, 내가 하나님께 축복을 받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할렐루야, 내가 기도해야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남이 날 위해 기도해 준다고요? 기도해 주면 좋고 안 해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러나 내 문제를 가지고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 울부짖으며 기도할 때에 우리 하나님 뭐라 하셨다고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 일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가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는 거예요. 너의 문제를 신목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네 문제를 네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들어주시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물론 합심하여 서로 기도하면 야고보서 오 장 이십오 절의 말씀처럼 의인의 간구는 역사님이 많으리라 말씀하세요. 함께 기도하면 더 큰 능력이 나타나는 것 당연지사고요. 여러분, 내 문제는 내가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간구할 때 하나님 내 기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응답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로 삼 절 같이 읽고 마칩니다. 시작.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혹여라도 정말 설 연휴 한가운데 있어도 오늘처럼 복된 주일 믿음으로 나와 예배자를 지켜나가는 것처럼 북한의 김정은이가 핵버튼을 눌러가지고 핵이 설마 우리 동네 지나가지 않겠지만 지나간다 할지라도 여러분 눈 하나 깜짝하지 마시고 주의 전에 나와 예배자를 지키시고 기도의 자를 지키시고 믿음의 자를 지켜나갈 때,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은 다 할 수 없을지 몰라도 영원한 나라에서 하나님께 칭찬과 영광과 상급을 받아 누리며 하나님께 영생복 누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